안녕하세요, 축찍먹입니다. 토트넘과 리버풀의 리그컵 4강 1차전 경기, 토트넘이 리버풀을 무실점으로 잡아냈는데요. 양민혁이 처음으로 벤치에 포함되기도 했고 토트넘의 영입생 킨스키가 토트넘의 골문을 지키기도 했습니다. 과연 토트넘과 리버풀과의 경기는 어땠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토트넘에선 눈여겨봐야 할 자리 두 자리라고 생각하는데요. 먼저 이번 겨울 이적 시장에 합류한 킨스키, 발밑이 상당히 좋은 골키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메디슨과 사르가 경고누적 징계로 나오지 못하면서 베리발이 선발 라인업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리버풀의 선발 라인업입니다. 리버풀은 오늘 경기에서 부분적인 로테이션을 돌렸고요. 특히나 좌우 풀백에 로버트슨과 아놀드가 아닌 치미카스와 브래들리를 투입하면서 주전 수비진에게 휴식을 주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일단 저는 먼저 리버풀의 컨디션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싶은데요. 리버풀이 지금 현재 유럽에서 좋은 성적을 거둘 수 있었던 이유는 실수가 극단적으로 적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했는데요. 오늘 토트넘과의 경기에서는 리버풀 스스로 만들었던 패스미스가 꽤 있어서 소유권을 토트넘에게 넘겨주는 일들이 있었습니다. 그 일은 전방과 후방 모두에서 발생했고요. 지금은 리버풀이 수비 상황에서 반다이크한테 공을 줄 때 솔랑키에게 공이 도착하면서 패스미스했던 상황이고요. 공격 상황에서는 조타가 살라에게 내주는데 이 공의 강도가 잘 조절이 되지 않으면서 패스미스가 발생했던 상황입니다. 특히 조타는 오늘 루이스 디아스가 해줬던 그런 다재다능한 느낌으로 학포와 살라의 연결고리가 되지 못했습니다. 저는 슬롯의 장점 중에 하나가 압박 타이밍을 잘 조절하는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건 기본적으로 리버풀이 실수가 적다는 전제가 들어가는 건데 오늘 리버풀은 실수가 계속 발생하니까 그때마다 압박을 할 수가 없죠. 공을 뺏겼다고 해서 매번 다 압박을 할 수 없으니까 평소보다는 압박을 조절하는데 어려움을 겪었던 리버풀입니다. 그리고 오늘 토트넘은 전방 압박에서도 꽤나 성과를 얻었는데요. 거기서는 리버풀의 풀백들이 볼 방출의 퀄리티가 많이 아쉬웠습니다. 토트넘은 반다이크가 있는 왼쪽보다는 칸사, 브래들리가 있는 오른쪽으로 압박을 많이 갔고요. 거기서 브래들리가 전방 쪽으로 킥을 하는데 패스가 짧거나 너무 긴 그런 상황들이 자주 연출되었습니다. 또 이런 장면도 있었는데요. 지금도 브래들리가 똑같이 오른쪽으로 몰리고 이 브래들리가 빌드업을 잘 풀어나오지 못하니까 최전방 스트라이커인 조타까지 내려와서 빌드업을 도와주게 됩니다. 이렇게 최전방 공격수까지 내려오게 만들었다는 점에서 오늘 토트넘의 전방 압박은 꽤나 성공적이었다고 볼 수 있겠고요. 브래들리는 에너지 같은 건 좋지만 확실히 아놀드에 비해서는 이런 전진 킥력은 아쉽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또 토트넘은 내려앉아서 수비할 때는 리버풀이 중원에서 편안하게 공을 돌리지 못하게 만들었는데요. 흐라벤베르, 맥알리스터, 커티스 존스 이렇게 3명을 토트넘의 중앙 미드필더 3명이 한 명씩 따라다니면서 맨투맨 수비를 진행했고요. 이렇게 포백 바로 앞에 있는 수비형 미드필더인 비수마가 존스가 움직이는 대로 그대로 따라가는 걸 보면 공간을 막기보다는 리버풀의 미드필더에 포커싱을 했던 토트넘입니다. 또 좌측 풀백으로 나왔던 치미카스 역시 전진 패스의 퀄리티가 그렇게 좋지는 않았는데요. 아까 전반 극초반에 패스미스를 했던 장면도 있고 이 장면처럼 패스가 길면서 소유권을 잃어버리는 장면들도 있었습니다.
이렇게 토트넘이나 리버풀이나 서로가 서로에게 전방 압박을 걸 때는 보통 중앙 쪽에서 공이 빠져나가는 모습은 별로 없으니까 사이드 쪽으로 돌려서 나가잖아요. 그렇게 되면 사이드 풀백들의 전진 패스 퀄리티가 중요하게 되는데, 그런 면에서는 리버풀 사이드 풀백들의 전진 패스 퀄리티가 많이 아쉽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토트넘은 어땠을까요? 토트넘은 경기 운영할 때 상대에게 선제골을 먹히는 순간 다른 팀에 비해서 유독 대응을 못하는 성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토트넘이 전방 압박할 때 그것들을 한 번에 풀어나가면서 토트넘에게 타격을 입힌다면 게임은 리버풀이 더 쉽게 풀어갈 수 있는 상황으로 전개가 되는데, 그것들이 안 되니까 토트넘은 일단 무실점으로 경기를 진행할 수 있었고, 토트넘 역시 전방 압박에서 성과를 내서 소유권을 자꾸 가져오니까 평소 리버풀과 붙었을 때보다는 체력적인 부담이 조금 줄어든 느낌이었죠. 반면에 리버풀의 전방 압박은 스펜스가 있는 토트넘의 왼쪽으로 많이 진행이 됐었는데요. 스펜스가 오른발잡이다 보니까 지금 포로 쪽으로 가는 방향을 우선적으로 막고 스펜스가 최대한 왼발을 사용하도록 유도를 했어야 했는데 리버풀이 그게 잘 안 됐던 것 같습니다. 또 스펜스가 풀백 치고는 피지컬이 상당히 좋은 편이라 어깨로 지키고 가운데로 공을 보내는데 아주 능숙한 모습을 보여줬죠. 그리고 후반전에도 스펜스의 활약은 많이 빛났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스펜스가 확실히 몸쓰는 능력이 좋다고 느껴졌습니다. 이렇게 살라, 브래들리가 동시에 압박을 할 때 스펜스에게는 선택지가 3개가 있습니다. 첫 번째, 이걸 뚫어서 앞쪽으로 패스 전달하기. 두 번째, 리버풀 선수들을 맞춰서 스로인 얻어내기. 세 번째, 파울을 얻어내기입니다. 그리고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리버풀에게 공을 뺏기는 선택지가 있겠죠. 여기서 스펜스는 두 명 사이에서 공을 뺏기지 않고 리버풀 선수들의 발을 맞춰서 내보냅니다. 우도기보다는 스펜스가 이런 능력들이 좋기 때문에 리버풀이 자신들의 장기인 압박을 걸어도 생각보다 토트넘의 실수가 적었죠. 그리고 오늘 토트넘의 베리발은 확실히 나이가 어린 값을 해줬다는 느낌이 드는데요. 미친 활동량으로 전방 쪽에서 알리송을 많이 괴롭혔던 느낌이 있습니다. 지금도 알리송에게 큰 실수를 유도해서 포로에게 공을 내주고 포로가 여기서 바로 슈팅을 하는데 이걸 또 반다이크가 발로 막았습니다. 그리고 공격권이 이어져서 포로에게 한 번 더 기회가 오는데 여기서 포로가 엄청난 찬스미스를 합니다. 원래 포로의 성격이라면 그물이 찢어질 듯 강력한 슈팅을 했을 텐데 오늘은 자신의 주무기가 아닌 찍어차기를 사용해서 그런지 아쉬운 골 결정력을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아르네 슬롯 감독은 게임 흐름을 바꾸기 위해서 오른쪽 풀백을 브래들리에서 아놀드로 바꾸게 되는데요. 이 교체 이후에 흐름이 리버풀 쪽으로 넘어가기 시작합니다. 특히나 아놀드가 가지고 있는 킥력이라는 장점이 경기에서 많은 이득을 가져오게 되는데요. 이런 식으로 토트넘이 뒤로 물러서 수비를 할 때는 전환킥을 때려주면서 토트넘의 수비 중심을 흔들기도 하고, 아까 브래들리와 비슷한 장면이지만 다른 결과가 나오는 장면도 있었습니다. 이렇게 똑같이 오른쪽으로 몰려서 압박당할 때 아놀드는 전방 쪽으로 위협적인 킥을 넣어주고요. 이 킥이 누네즈의 발 앞에 예쁘게 떨어집니다. 아까 브래들리는 상대에게 소유권을 내주는 일이 많았다면 아놀드는 압박을 나가는 것도 모자라서 리버풀의 기회로 바꿔줬습니다. 이렇게 아놀드 투입 효과가 성과를 점점 찾아가고 있던 리버풀이었죠. 그리고 균형 상황에서 아놀드가 아예 경기를 바꿔버릴 만한 장면도 있었습니다. 반대쪽에서 넘어온 크로스를 잘 눌러 때리면서 골대 안으로 공을 집어넣는데 마침 또 거기에 드라구신이 만약을 대비해서 잘 서 있으면서 이 공을 발로 막아내죠. 이런 식으로 아놀드라는 유니크한 풀백이 가져다주는 킥력이라는 이점이 오늘 경기 후반전에서는 상당히 중요한 포인트였습니다. 이렇게 아놀드 투입 이후로 후반전의 흐름은 리버풀이 되게 주도를 하고 있는 느낌이었습니다. 하지만 한 번의 롱킥 그리고 전환 싸움에서 토트넘이 승리를 가져가는 상황이 생기는데요. 이렇게 코나테와 솔랑키 쪽으로 경합을 할 수 있는 공이 떨어집니다. 이 상황에서는 제일 중요한 건 일단 솔랑키가 한 턴을 버텨주는 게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는 솔랑키 쪽으로 누가 더 먼저 붙어주느냐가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런 전환 싸움에서는 리버풀이 전통적으로 이번 시즌 강한 모습을 보여줬죠. 그런데 오늘 미친 활약을 보여줬던 베리발이 경기 시간 85분이 됐는데도 지치지 않고 성실하게 뛰어서 솔랑키 쪽으로 붙어줍니다. 그리고 솔랑키가 여기서 코나테를 힘으로 밀어내고 뛰어들어가는 베리발에게 패스. 오늘 베리발의 활동량, 체력, 이건 미쳤다고 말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먼 쪽 포스트가 아니라 가까운 쪽 포스트로 깔끔하게 밀어때리니 알리송은 반응하기 너무나 어려웠죠. 이렇게 토트넘이 85분에 득점을 올리면서 최종적으로 경기를 1대 0으로 승리하게 됩니다. 일단 오늘 경기는 저는 개인적으로 소보슬라이의 부재에 대해서 되게 크게 느꼈는데요. 일단 리버풀이 전방 압박할 때 비수마의 맨투맨이 커티스 존스가 되는 일이 되게 많았습니다. 근데 비수마가 등지고 공을 잡을 때 최대한 커티스 존스가 불편하게 만들어줘야 하는데 비수마를 잘 억제하지 못한 느낌이 많았고요. 또 소보슬라이는 리버풀의 전환 속도에서 매우 중요한 존재죠. 리버풀이 공격을 당할 때 수비 복귀 속도도 빠르고 리버풀이 역습 나갈 때 공을 받지 않더라도 숫자를 늘려주는 역할도 잘하고, 그렇게 리버풀의 전환 상황에서 연결고리 역할을 해줄 때가 많았는데 맨유전, 토트넘전, 소보슬라이의 공백이 뼈저리게 느껴지는 게임 양상이었습니다. 또 오늘 스펜스에 대해서 얘기 안 할 수 없는데요. 스펜스라는 선수가 뒤늦게 이번 시즌에 기용받고 있지만 이번 시즌에 나온 퍼포먼스만 봤을 때는 우도기보다 훨씬 더 괜찮은 경기력이라고 생각됩니다. 일단 대인 수비 능력이 정말 좋습니다. 유럽 최고의 공격수 모하메드 살라 상대로도 잘 막아내는 모습을 보여주고요. 또 구석에 몰려서 압박당할 때가 많은데 특유의 단단한 피지컬을 이용해서 거기서 버텨주는 모습들이 토트넘한테 계속해서 이득을 가져다주고 있습니다. 또 오늘 첫 경기를 보여준 킨스키 골키퍼에 대해서 얘기 안 할 수 없는데요. 킨스키는 토트넘에 오기 전부터 발밑 능력으로 좀 주목을 많이 받았었는데 확실히 킥에 대한 구질은 되게 좋았던 것 같습니다.
풍선처럼 공이 떨어지는 게 아니라 완전히 낮고 빠르게 킥이 전개되는 경우들이 많았거든요. 그리고 또 안전하게 공을 차는 것보다는 일부러 수비가 올 때까지 기다려서 그때 좋은 킥을 날려서 나가는 걸 되게 즐겨하는 성향인 것 같았습니다. 확실히 킥의 구질 같은 건 좋은데 정확도는 몇 경기 더 봐야지 비카리오보다 괜찮은지 확실히 판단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확실히 킨스키라는 골키퍼 자체는 스타성은 엄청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루카스 베리발 얘기 안 할 수 없겠죠. 얼굴은 약간 왕자님 스타일이라서 지단처럼 플레이할 것 같은데 막상 뛰는 거는 오징어 게임 참가자 같습니다. 정말 간절하게 정말 많이 완전히 하드워커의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제가 지난 뉴캐슬전부터 이번 경기를 보면서 베리발이 점점 EPL의 템포에 적응하고 있다라는 걸 느끼고 있는데요. 뭐 유로파 원정 레인저스전, 그동안 교체로 출전했던 경기들, 이런 것들에서는 베리발이 좀 공을 끌고 패스 타이밍을 못 잡는다, 1부 리그의 압박을 못 견뎌낸다라는 느낌이 있었는데 점점 이 템포에 맞아 들어가는 것 같고요. 그레이, 베리발 둘이 템포에 적응하는 시기는 달랐지만 의도치 않게 경험치를 많이 먹게 되면서 잘 적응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일단 리버풀 입장에서는 이번 시즌 최고의 폼을 보여줬기 때문에 두 경기 연속 승리를 거두지 못한 게 아무래도 팀 분위기 입장에서는 좋지 않을 것 같고요. 토트넘 입장에서는 항상 어려워하던 상대인 리버풀 상대로 승리를 거둬서 반전의 시작점이 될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또 양민혁에 대해서 마지막 한마디를 하자면 저는 양민혁이 일단 벤치 안에 들어갔다는 게 아주 큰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포스테코글루가 양민혁을 스쿼드에서 아예 배제하지 않았다는 거, 그거를 간접적으로 알 수 있는 사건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또 이렇게 된다면 양민혁은 윙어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센터백이나 수비 쪽보다는 기회를 부여받을 가능성이 조금 더 높다고 생각을 하고요. 이번 주말에 열리는 FA컵에서 하부리그 팀과 만나거든요. 거기서 토트넘 데뷔전을 노려볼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치열한 경기를 펼쳤던 토트넘과 리버풀, 과연 양 팀의 이번 시즌은 어떻게 흘러갈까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